자, 오늘 배틀그라운드 스피드와 스타일 람보르기니를 획득하세요. 네, 나 오늘 한 푼도 없는데. 와, 와! 아, 이건 사야 돼. 아, 이건 무조건 사야 돼. 아, 색깔 미쳤네. 아, 무조건 뽑아요. 근데 이건 왜냐면 내 색깔이 있잖아. 이번엔 어떻게 뽑는 거야? 아, 이거야? 이걸로 이거 뽑아서 이걸로 아까 걔네 뽑는 거구나. 좋습니다. 오늘 감제의 운 테스트 해봅시다. 10개씩 깔게요. 어? 노란색! 어? 뭐야? 하나 나왔다. 아, 깜짝아. 10개 더! 일단 안 나왔어. 제발! 이 연속은 좀 심한데. 가자! 이런 거 안 나와도 되니까 그냥 박스 달라고. 아, 감사합니다. 빨리 가자. 자, 7개 가봅시다. 하나씩 깔게요. 첫 번째. 씨. 제일 싫어하는 색깔 초록색. 괜찮아. 아직 5개 남았어. 가자. 나이스! 난 원이나 주지. 아직 4개 남았어. 이제 나올 때 됐다.
맨날 택시만 타는 거 어떻게 알았대.
개새끼야. 자, 가봅시다. 다음 거 열어봅시다.
아직 나에겐 마지막 한 발이 남았다.
그게 맞다. 가자. 여기서 람보르기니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. 저기 얼티밋 쿤타치 LPI 저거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. 이제 하지. 마지막에 나오려고 아! 20만원 날렸습니다. 아, 10개 가자. 근데 아직 20만원 다 안 씀. 여기서 다 나오면 끝나는 거임. 인정? 나 완전 진지하다. 일단 하나. 괜찮아. 여기서 쿤타치 나올 거야. 바로 고. 그렇지! 진지하게 다시 간다. 물론 결제. 근데 여기서 다 나올 거라서 이 이상 현질하지 않겠습니다. 가자. 나 이제 하나하나 뽑기에 진심을 다해서 뽑을 거야. 하나. 나왔다. 낙하산. 이런 씨. 다음. 나왔다. 어? <laughs> 우르스 S가 좋은 건가? 일단 오케이. 여기서 우르스랑 쿤타치 나오면 끝! 게임 세트. 아직 몰라. 가자 쿤타치.
가자 쿤타치 토큰으로 변신.
아 근데 이번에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얘가 확률이 더 줄어들었다며 들어보니까. 그럼 10...
토큰으로 구매 가능?
아! 안 된다고요. 이제 여기서 저울질을 해야 돼. 장리를 명함으로 쓰고 여기에 현질을 더할 것이냐, 람보르기니를 여태까지 30만 원을 써놓고 안 뽑은 다음에 장리를 뽑을 것이냐. 제이야, 잘 생각해봐. 지금 여기에 이미 30만 원 태워놓고 이거 안 뽑아? 너무 하남자 아니야? 그리고 이 검붉은색 참을 거야?
문이 열리는 까리한 쿤타치냐? 아니면 보기만 해도 외모가 지리는 장리이냐?
아니야 제이야, 다시 생각해봐. 너 장리 참아? 존나 이쁘잖아.
30 쓰고 원하는 것도 못 얻고 쏠티.
태도를 보여. 이러면 줄 거야. 줄 거야!
현실에서 못 뽑는 쿤타치 30으로 배그에서 뽑으면 개지리지 가즈아.
가자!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? 이렇게 한 번에 기? 가자! 기대도 안 해. <laughs> 야, 존나 웃긴 게 뭔지 암? 저기 있는 미션 두 개 다 가져가도 본전 아니다.
쿤타치가 부끄럼이 많나 보네. 이런 이런 부끄럼쟁이 같으니라고.
너! 너!
저거 왜 이렇게 나오냐?
아! 쿤타치 살 수 있는 게 존나 짜증나네. 씨.
사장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. 제발 진정해.
아, 50만 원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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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저거 20만 원 받았으니까 20만 원 질러도 이득임. 인정? 아, 잠깐만. 근데 이거 얘들아 진짜 한마디만 할게. 이거 못 뽑잖아 이 상태로. 애들한테 고로시 당할 생각하니까.
이러나 저러나 고로시면 뽑아야지 고고.
그러니까 정확히 말할게요. 원래 제가 장리 풀돌 뽑을 때 60만 원을 생각을 하거든요. 50만 원에서. 그러니까 지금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사실 20만 원이 남은 거야. 근데 여기다가 쓰냐 장리한테 써서 차라리 장리를 풀돌을 하냐인데.
그 돈 주고 뽑고 고로시 당할래 안 뽑고 고로시 당할래 인건가?
그치. 이제는 저게 있냐 없냐 차이야. 안 나오면 배그 접어야지.
접겠네.
딱 한 번만 더 해볼까?
참을 카페 시간 좀 줘봐. 기다려봐.
<laughs> 아, 오케이, 기다릴게. 그래, 그 큰 후원해준 너 생각은 어때? 그러니까 있는 감제이가 날까 없는 <laughs> 감제이가 날까?
기억.
그래, 병신 같아도 후회하지 않는 감제이가 되겠어. 개 같은 거. 나 완벽한 결제 태도 보였다. 이 정도면 내놔라. 아, 제발. 가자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7개 남았어. 괜찮아. 아직 6개 남았어. 5개 남았어. 아, 진짜 존나 어렵다. 야!
사장 운 진짜 없다. 그냥 토큰으로 사자.
아, 나 못 누르겠음. 현자님, 유튜브 영상 나왔죠? 제가 이거까지 누르면 딱 깔끔하겠죠?
형차 토큰으로 샀어 라고 하면 안 되겠죠.
입니다.